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이큐 구백 삼 점 팔 사륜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칠 년 칠월에 등록한 십팔 년식입니다. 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조금 있습니다. 십이만 육천육백 킬로미터요. 일단 지금 실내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이 너무 어둡게 나오네요. 지금 보시면은 네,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전동 시트. 원래 이쪽 가죽이 제일 많이 해지는 부분인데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아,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시는 것 같고요. 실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오백칠십일 킬로미터요. 보시면은 예, paddle shift 있고 오토 라이트, 그리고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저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제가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예, 보시면은 이쪽에 버튼 누르면은 예, 파킹 됩니다. 실내 이렇게 생겼고요. 보시면은 예, 전방 파킹 센서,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되어 있고, 이쪽에 유에스비 포트 되어 있고, 이거는 디아이에스라고 해서 뭐 내비게이션이나 모든 걸 조정할 수 있는 이게 버튼입니다. 두 다이얼, 그리고 양쪽 통풍에 열선 핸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뒷좌석 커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walk-in device 있습니다. 버튼이 예, 잘 안 보이네요. 예, 작동 잘 되고요. 어, 앞좌석 실내는 뒤에서 보면 더 잘 나오니까 제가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뒷좌석 굉장히 넓고요. 뒤에서 본 실내 모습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 예, 뒷좌석도 뭐 에어컨 공조기, 예, 오디오 볼륨 조정할 수 있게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외관을 보면은 이쪽 보시면은 아, 뭐 문콕 자국이라고 하죠. 거의 안 보이고요. 예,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휠 상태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파워 트렁크고요. 아, 오늘 화면이 너무 어둡네요. 굉장히 넓고요. 이쪽 버튼 누르면은 네, 자동으로 트렁크 닫히고요. 이쪽 보셔도 예, 문콕 자국 이렇게 특별하게 보이는 건 없습니다. 어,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양쪽 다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외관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어, 신차가가 칠천칠백오십만 원이고 이제 판매가는 제가 삼천이백육십만 원에 지금 판매 예정입니다. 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이 차량 외에 뭐 다른 차 문의하실 거 있으시면은 제가 연락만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어, 이렇게 매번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